근현대 시대, 우리 사회는 다양한 역사적 사건을 거치며 근대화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새로운 직업이 탄생하고 기존 직업이 사라지는 등 경제적으로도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금융, 언론, 의료계는 서양 문물의 유입으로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당시 이 세 가지 분야에 어떤 직업이 등장했고 현대에는 또 어떤 변화를 맞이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십구 세기 말 일본의 제일은행이 부산에 지점을 개설하면서 우리나라의 근대적 은행 시스템이 처음 도입되었습니다. 이후 서울의 조선은행이 설립되었고 이어서 한성은행과 대한천일은행이 뒤이어 문을 열었습니다. 민족자본으로 설립된 대한천일은행의 경우 사무원, 서기와 같은 직군이 있었는데요. 이는 오늘날의 은행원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당시 은행원은 대부분 대금업이나 당좌예금을 통한 신용대출 업무를 담당했는데 이들이 받았던 월급은 사회적으로 꽤 높은 편이었다고 합니다. 이후 이천 년대 초반까지 금융 관련 종사자는 고연봉을 보장받는 신의 직업으로 불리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최근 들어 은행의 디지털화로 수많은 은행 점포가 문을 닫고 은행원의 수가 급감하는 등 금융업계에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제는 스마트폰 한 대만 있으면 온라인 뱅킹을 이용해 계좌를 개설하거나 예금을 조회하는 등 다양한 은행 업무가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은행에서도 키오스크를 도입하여 직접 은행원과 대면하지 않고 간단한 은행 업무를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디지털화로 인해 현대 금융업계는 과거 은행원이 담당하던 역할을 기술이 대체하는 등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편 십구 세기 말 언론계에는 혁신적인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바로 한성순보, 독립신문과 같은 근대신문이 창간된 것입니다. 한성순보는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신문으로 외세에 대한 경계의식과 대중의 계몽을 위해 발간되었습니다. 이후 천팔백구십육 년 민간신문인 독립신문이 창간되는데요. 독립신문은 한글과 영문 두 가지 버전으로 발간된 민간신문이었습니다. 따라서 자연스럽게 영문판 발행을 위한 전문 번역가가 채용되었고 각 분야를 담당할 기자 및 시사평론가도 보편화되었습니다. 현대에는 신문의 온라인화로 인해 스마트폰과 피씨로 실시간 기사를 언제 어디서나 접할 수 있게 되면서 종이 신문을 구독하는 사람들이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기자들의 작업 환경 또한 달라졌는데요. 먼저 컴퓨터 활용 보도가 활성화되어 기사 작성에 필요한 데이터를 손쉽게 수집, 가공, 분석할 수 있게 되었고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독자들이 선호하는 것을 빠르게 파악하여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에이아이가 직접 기사 작성과 보도를 담당하는 로봇 저널리즘의 도입으로 기자라는 직업 자체가 에이아이로 대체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근현대 시대의 금융, 언론과 함께 근대화에 발을 들인 또 다른 분야는 바로 의료계였는데요. 조선 후기 정부가 추진했던 근대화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의료계에도 서양식 의술이 도입되면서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먼저 천팔백팔십오 년 최초의 근대 의료기관인 광혜원이 설립되었고, 이후 천구백칠 년 동아시아 최대 규모의 종합병원인 대한의원이 문을 열었습니다. 대한의원은 내과, 외과, 이비인후과, 산부인과 등 분과별 의사와 간호사를 고용했는데, 이 시기를 기점으로 다양한 진료 과목과 전문 의료진을 갖춘 종합병원이 보편화되었습니다. 그 밖에도 첨단 의료 장비가 도입되어 정밀 진단이 가능해지는 등 현대의학은 많은 발전을 이뤄냈습니다. 자, 지금까지 근현대 사회의 금융, 언론, 의료계 직업을 현대와 비교해봤는데요. 조선 후기부터 현대사회까지 약 백오십 년의 기간 동안 다양한 직업이 탄생하고 발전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또 만나요.